보세요?
네네, 저
하긴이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주공님 30초.
<laughs> 아니, 제가 눈치가 좀 없어가지고요. 밀타러 가자.
<laughs>
Oh my god, oh my god,
밀 타요?
네.
오케이.
3, 2, 1, pan.
oh my god. 안 돼! 잘 가요.
왜요?
잘 가요.
왜, 내려!
잘 가요.
어디 가요? 어디 가요?
어디 가요?
저기요. 잘 가요.
님아그강을건너지마요. 어디까지 간 거야, 유진이.
어디가? 안 돼.
아, 진짜 어디까지 가?
어쩜 좋을까?
좀
어디
어쩜 좋을까?
내려봐요.
안 돼.
가요? 저기 내리셨네?
저, 접속이 끊겼다는데?
아,
한 스쿼드.
안 돼. 유진이 그래, 바다는 안 빠질 거예요. 예, 파이팅.
아, 여기 어디지?
여긴 어디? 난 누구?
<clears throat>
그분 가셨어요. 유진이 가셨어요.
여기 어디야? 내린다. 내리고 있다. 얼라리? 어떻게 내리지?
그 잠수한 애들 주먹으로 때려봐요. 킬 먹을 수 있을 거예요. <laughs>
잠수한 애들이 없어요. 저밖에.
뜨든? 개이득인데, 그러면?
아, 왜 주변에 잠수부도 없지?
나왔다, 쟤네.
어디 쪽 있나요?
페이님, 페이님, 그, 뒤편에 있어요.
네.
뒷집. 파란색 지붕.
아, 지금 확인.
카페 하나.
확인?
아니다, 있다. 아니야.
어, 옆에 주차장.
살았다.
차고집.
살았다.
예, 페이님 옆에 차고집 붙었어요.
어디 아, 이런.
네.
제가 옆으로 갈게요.
젠장. 어떡하지?
아니, 저 삼수지에 방어하면 돼요.
아, 망했다. 여기 어디야?
케이드, 케이드.
엄청 멀리 가셨어.
여기 어디야?
네, 현대님, 누구시죠? 저 기억을 못해요.
뭐가요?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두 명 살아있는데 움직여요.
길 건너편에도 있다.
네.
초록색 핑 한 마리.
나 죽이러 오겠지? 이런, 이런. 차가 제발 있어라. 날씨가 좋군. 아주 좋아.
길 건너편에 두 마리 있어. 성아, 니 라인 두 마리.
제 라인이요?
니 라인 내 쪽에.
어,
어, 자동차인가?
초록색 핑. 오늘 저쪽에 안 보이는데?
아니, 멍청아, 일로 가면 안 되잖아.
길 건너간다, 저기.
와, 진짜 어떻게 또 자기장 저기도 딱 잡히냐. 와, 버기다!
<laughs>
와, 살았다. 버기다.
유진님의 모험이 시작됩니다.
와, 여러분, 저는 모험을 합니다. <laughs> 저 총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 버기밖에 없어요.
<laughs>
갑니다. 그리로.
디아요?
근데 거기 어디예요? 아, 너무 갈 수 있을까?
끝입니다, 유진님.
너 뭔데요?
왜 기름도 금밖에 없지, 왜?
너 어딘가 있다.
일단,
못 나갔네, 얘네?
한 마리 안 보이는데. 맞아, 맞아.
누구지? 그 닉네임이 뭐였어요?
저인가 보네.
왔다, 왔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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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 아, 한 대 맞췄는데.
어!
세 명이서 다 밀고 들어왔어.
한 마리?
어, 대박.
이거 두 스쿼드 따졌나 보네?
파밍 중이에요. 얘네 세 명 다 밀고 들어왔어요, 이 집에.
네.
아이고.
쪽수.
쪽수에 밀렸다.
가까운 곳에서 소리가 난다. 뭐지?
수아, 이제 발소리.
좀 멀어요.
응.
음.
왼쪽에 둘.
아, 네. 안 되구나. 오케이. 어,
담벼락 둘에 있네.
수아야, 하면 죽는다.
아, 하긴.
거긴가? 거기다. 오케이.
어우, 나이스.
글쎄, 일로 왔나?
펀치,
하나 더 있을 텐데.
펀치.
밖에 있네.
온다, 온다, 온다. 어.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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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왜?
나이스.
아, 뭐야, 나 일로 왔어.
<laughs>
아니, 여길 왜 왔지?
어딘데? 어, 왜 저기 있어?
<laughs> 아니, 여기 왜 왔지?
어디, 어디?
아니, 아니.
<laughs>
아유, 나 길을 몰라요. 아니, 아니, 파란 핀으로 왔는데.
아, 추천 감사합니다. 아이디 못 봤다. 아, 몽상가님, 하이요.
야, 성아야.
예, 7탄이 없네? 에?
가방 뭐냐? 내가 좀 줄게.
1렙.
여기 이 뒤쪽 시체 가면, 초록핀 뒤쪽 가면 3렙 가방 있어. 실탄 안 받아도 돼?
아, 저렇게. 데리고 와야 되나? <laughs> 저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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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아니, 말만 하세요. 제가 <laughs> 출동할게요. <laughs> 아, 길치이신 것 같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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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혼자서도 할 수 있어요. 잠시,
점점 사전 올라가고 있잖아요.
<laughs> 혼자서도 갈 수 있어요. 아니, 이쪽으로 올 줄 몰랐네.
모두 안녕하세요. 아까 안 보이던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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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진 핫 영상 또 뜸. 아, 진짜요? 아, 축하드립니다, 유진이!
아, 봤어요, 저.
후.
깜짝 놀랐네.
하디스 영상이 떴다요. 여러분 빨리 언지척 누르러 갑시다.
전 진작에 놀랐는데?
어, 감사합니다.
확인이야? <clears throat> 어떻게 봤어? 그거 따로 알림도 안 뜨잖아, 그거는.
그냥 아프리카 보니까.
그렇구나.
좋아.
나만 또 죄인 대 이 느낌.
근데 아까 전에, 뭐지?
네.
페이웨님이 아프리카 홈페이지 들어갔을 때 메인에 떠 있었어.
네.
응.
지나치시더니. 근데 전 알고 계신 줄 알았어요.
아니, 저도 안 봅니다, 그런 거를.
<clears throat>
예, 제 영상이 아니면 안 봅니다.
아,
제 영상도 저 시청자가 알려주지, 저는 안 봅니다. 확인이요. 저 쓰레기 만든 거 확인이요.
아니, 나 근데 여기 왜 나와?
<laughs>
네, 하겠네요.
네, 확인이요.
길이 너무 어려워. 잠깐만.
핑을 찍고 이동해야 핑을.
찍었어요.
밀배네? 유진이 뭐 필요하다고요?
다요?
네.
다요.
총?
<laughs> 네.
오케이, 총 엠퍼 드릴게요.
와우.
그 성아한테 5탄 뜯으시면 돼요.
오케이.
성아, 너 싸우고 있니?
아,
누구랑?
성현님이 영상에 100개를요? 진짜요? 와우.
그럼요.
와, 감사합니다.
여기.
정말?
이거라, 요거.
이거 왜 안 드세요, 이거?
음료수는 있어요?
한 개 있어요. 한 개, 한 개, 한 개. 이거 선물로 드릴게요.
아, 저 4배 있어요.
아,
서 이제 어떡할 거야, 성아야?
다시요.
네, 확인이야.
아니, 내가 뜯으면 다, 뭐, 다 뜯는가? 그러니까 난 치킨도 뜯어야지.
<laughs> 우동님 왜 이런 말씀 없으시지?
음.
어?
우동님,
4배 하나. 4배 남아요.
나 4배 있어.
4배 뿌리고 엎드려서 4배 쏘면 8배 된대요.
우동님,
에, 그냥 관전 중이에요.
뭐라고요?
관전 중이시.
재밌게 하시니까 다들.
아유, 다 같이 재밌게 해야죠.
아, 맞다. 성한이야, 성야님이라고 하셨네. 성한님, 저 5탄 좀요.
예, 우동.
<laughs> 성아 이름 불릴 때마다 삥 뜯기는 것 같아.
이렇게 많으면서 왜 진작에 30개밖에 안 줬어요? 아니, 억울하네. 아니, 이렇게 많을 거면서 왜 진작에 30개냐고요? 아니,
30개가 남았길래요. 저 뭐야?
진작에 70개 주면서 30개만 주는 거 뭐지?
총소리, 총소리, 총소리.
어? 야박하네요. 네? 궁둥이 싸도 돼요?
아, 아니에요?
<laughs> 진짜.
회장님 보고 싶은가요? <laughs> 물어보시는데요?
저요, 회장님. 네, 너무 보고 싶어요, 우리 회장님.
통곡다리 에미사고인데?
성한이 부를 때마다 성야님 이렇게 부르는 거.
우리,
저희 회장님 닉네임이 성야님이거든요.
뭐야?
우리 사수님 우시겠다. <laughs>
아까 저희가 있던 집. 카우팔.
헤매시는 중이라고.
340. 두 명.
확인.
쏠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여기 똥 싼다.
나이스.
컷.
한 마리 더.
어.
뛴다, 뛴다. 집으로 뛴다. 카우팔.
야, 우리 쪽에 보급 떨어졌다. 우리 올라온 길. <clears throat> 나 보급 먹고 올게.
그러네.
나 쏜다.
제가 카우팔이에요, 조심.
오케이.
빨간 맛, 국룰이 하.
첫 번째 집 뒤에. 오, 야, 저 카코파 아닌데 에미산데?
에미사네. 뛴다.
어디로?
앞에 집. 초가집 걸로 갔어요. 뒤로.
오케이.
오케이.
저 먹고 싶은데? 에미사 죽이자.
죽이자.
Let's get it.
오케이. 죽여주세요. 저기 있다.
형, 치료줘, 형 치료줘.
똥값. 아, 없다.
좀 이따 뛰면 안 되냐?
비춰요.
<clears throat>
아니, 성한이 그렇게 혼자 달려가시면 안 돼요.
야, 성아 첫 번째 집, 두 번째 집.
첫 번째. 왼쪽 집.
저 죽어요.
왼쪽 집?
저 봐.
연막불인데.
나왔다.
두 번째 엄마?
오케이.
나이스!
뭐야?
가자.
핵이다.
<laughs> 핵이다!
에? 에?
핵이다.
개잘핵이다. 개잘핵!
에?
핵이다. 신고,
왜요,
통호조 총소리.
신고.
왜?
신고하자.
신고하자.
참.
아니, 뭐야.
이거.
집 양쪽에서 뭐 연기가 나. <laughs>
개꿀.
귀엽네.
나 그럼 이시지 털어야지. 야, 15배율 실화냐?
아니,
예?
15배율 있는데? 여기, 유진이 여기 그 오탄 많아요.
와우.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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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여기 카고팔도 있어요. <clears throat> 와, 15배율? 15배율 한번 써보자.
15배율? 아, 안 맞을 것 같은데?
아, 5탄 어디 갔어?
다 먹었어요.
여기, 제 시체.
어?
어?
오, 5탄 많다, 여기.
네.
아, 나 오탄 갈아탈까? 아니다. 유진이도 드셔야 되니까. 유진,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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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성한테 가보세요, 성한테. 성하 쪽. 예, 그 집 담벼락. 왼쪽 집. 예, 거기 정면. 오케이. 쏜다, 쏜다.
어디 갔어? 이랬어요. 무슨 나 돌려보기 할 거예요.
보급, 또 보급! 와, 보급이다!
내가 언제 어디 갔어? 이랬어요. 내가 언제,
내 거.
아, 에미사네.
보정기다. 에미사 먹어라.
내가 언제 어디 갔어? 이랬어.
저 에미사인데요?
야, 구상. 아, 그래? 유진이 여기 에미사 먹어라.
아, 싫어요.
왜요?
먹어볼까요?
<laughs> 먹으면서.
아,
<laughs> 아니, 어디,
통고에 쏘는데?
아따가.
그러네.
아니,
통고 제일 높은 거.
무서운 소리.
아, 가로.
어디, 5탄 어디 갔어? 이랬다 했어요.
저기 붙었어요. 붙었어, 붙었어.
어디, 어디?
W, W, W. 언덕 쪽. 붙었어.
아야.
바뀐다, 바뀐다.
컷.
아이스. 저 에미사구랑 어근가 저거? 소리? 계속 쏘는데?
너 우리 겁나 쏘는데?
근데 거기 그렇게 괜찮아요?
네. 이거 좀 옮겨야 할 듯, 앞으로.
야, 저 다리 밑에 시체가 3개가 있는데? 어디서 온 거지?
저기 다리.
다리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 아, 아파, 이씨. 팔각정. 팔각정 하나.
저 혹시 그 발
210방향.
따갑다!
밑에 있는 거 아니에요?
뭐야, 뭐야, 뭐야.
발 밑에? 발 밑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발밑에 있어.
살려. 우동님, 나이스. 브리핑 나이스.
뭐, 이 벡터다, 벡터.
잘하신다. 우와.
구상 있어요?
네.
오케이.
아, 구나.
야, 우리 쏘던 애 찾아야 돼.
내려가죠, 저희.
저기 다리 밑에 있다.
아, 확인. 한 대, 에미사 한 대. 발 밑에 하나였어.
오케이, 하기다.
아, 씨. 똥간으로 들어가야겠는데?
와! 400m. 아씨, 그렇죠.
제 쪽으로 올 수 있나요?
뛰어가고 있어. 서 팔각정 조심해, 우리 뒤쪽에. 방향, W 방향.
어, 오케이.
누가 내 옆에 겁나 뛰어온대. <laughs> 유진님, 하이야?
<laughs> 하이도, 하이도. 와, 내가 이렇게 오래 살아남다니.
자기장 와요.
아, 시오벨 못 쓰겠다.
쓰기 힘들어요. 75, 175 소리. 195, S로 방향, S 방향.
그런 게 들려? 아니, 무슨, 보청장치를.
야, 뛰어, 130, 125. 뛰어온다. 나무 뛴다.
아, 여기 너무 안 보이네. 아, 엎어졌구나.
저 있다! 저기, SW, SW 한 명. 두 대 맞췄어. 여기, 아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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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210, 나무 뒤에.
145.
205로 뛰었어요.
한 대, 두 대,
유진이 도핑하세요?
개피.
네.
아, 저게 안 죽네? 아씨, 뚜빼 맞았으면 저 죽은 건데.
아, 시오벨 너무 어려워.
조심해요. 아, 나만 강 나오네, 지금.
아, 제 머리 빼꼼한다.
아, 지금,
자, 끝인 거 아니지?
아, 아니에요. 200 방향이 있었어요. 언덕.
200, 와,
원히트.
아이씨.
시오벨 버려, 이거 쓸모없는 거, 이거.
한 대, 해주자.
나이스.
저 길리다, 길리, 길리.
와.
아, 금마야? 100, 130 있다네?
아니요. 200. 200 언덕.
아, 저기 있다.
딴 놈이다.
200. 딱 200.
이제 자기장 와요.
나무 뒤.
안 나오네.
나이스.
나이스.
한 마리 뛴다.
길리 컷, 길리 컷. 나무 뒤 하나 더. 200, 200 언더.
나이스!
와, 내가 킬했다!
Nice.
와!
와, 마지막에 내가 킬했어요! 대박!
Nice!
나 이번에 한 거 없다. <laughs>